툴젠은 서울특별시 금천구에 위치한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체입니다. 툴젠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오전 열 시 현재 전일 대비 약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한 칠만 육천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대비 약 육십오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팔만 삼천칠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이만 육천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칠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사천팔백구십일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툴젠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십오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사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이천사십팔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구이 퍼센트에서 약 영 점 팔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약 일 점 팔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약 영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육억 원이며
이천십육 년 십오억 대비 약 마이너스 오십칠 점 팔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백팔십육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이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오백팔십이 점 삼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이천팔백육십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백육십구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삼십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사백육십삼 점 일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이천육백십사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. 툴젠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삼십오 점 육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마이너스 오십삼 점 사오 배에 비해 약 삼십삼 점 삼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구 점 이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구 점 오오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 점 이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이십사 점 구오 퍼센트, 알오이는 마이너스 이십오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.
툴젠의 시가총액은 육천오십억 삼천이백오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칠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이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육 위입니다.
매출액은 육억 사천구백칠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사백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이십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삼십칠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백팔십육억 사천백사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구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십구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삼십 위입니다. 순이익은 마이너스 백육십구억 팔천칠백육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백삼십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십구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이십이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툴젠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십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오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